뉴비한테 드림일기 있냐는데? <laughs>
일- 일단 일단 다 한 번씩 먹여봐야죠. <laughs>
얌얌을 해보고 네가 판단해라. <laughs> 그래, 해볼 수도 있지. 어, 뭐야? <laughs> 아, 뭐야? 뭐야? 어, 뭐야? 짱 귀여워, 양파야. 음. 아, 음. 어, 쌤. 짱 귀엽다. 에, 잠깐 멈춰봐. 너무 귀여워. 뭐야? 귀여워.
놈들이 자초한 일이에요.
귀엽네.
저지하십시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약간 그럴 때 저렇게 갇혔거나 그럴 때 피 없으면은 shift 쓰고 이렇게 뒤로 오시면 돼요.
아. 어. 어.
이제 이렇게 밀렸을 때 혼자 들어가는 것보다는 팀원하고 같이 들어가도 괜찮아요, 이럴 땐. 그리고 그러려고 할 때 이제 regroup이라는 말을 씁니다.
니 그룹이요?
Regroup이요, regroup. 다시 뭉친다고요.
리 그룹? 아, 난 그래서 니 그룹이라 해가지고 니 그룹은 십인, 십인가?
Re입니다, re.
이러면서 아, 이렇게 멘탈을 터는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 내 집이다. 음.
역시 빠든가?
궁금이님 피카부신 분
얘 이름이 루시우라고 합니다, 루시우.
루시오 닮았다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름이 루시오구나. <laughs>
오!
<laughs>
어, 그랬지.
좋아.
아, 진짜. 아, 땅에서 할 거면 땅에서만 하지. 어? 하늘에서 할 거면 하늘에서만 해야지.
열쇠를 찾아내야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씨발. 어,
아, 너무 빡센데?
음, 괜찮아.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직 투지는 여전하다.
어.
어?
응?
<laughs> 어, 어디로 도망가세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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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도망가고 싶으셔도 낭떨어지는 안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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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뒤에서 존나 아프다.
어이구.
와, 이걸, 이걸 일 인궁으로 하네? 나한테?
이걸 일 인궁을.
그래, 빼빼빼빼, 뿌잉. 아프다리. 이거 너무 스킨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게 사실 걸을 수 있어요.
너무 귀엽겠네. 뭐야? 뭐지? 떠있는 애가 아니었, 어?
츄리님 시프트 시프트.
어, 됐어.
와, 이걸 일 인궁 하네? 저 궁 온이거든요?
이제 모였다 가죠.
네.
츄리님 돌아와. 파라랑 일 대일 뜨고 있지 말고.
아니, 뜨고 싶지 않았어요. 어렵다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
유리 살려.
어? 이게 잘리네?
제가 제일 귀엽다니까요. 아, 얘가 왜 귀여워? 얘 안 귀여워. 저쪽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하면 안 귀여워.
누구 보고 귀엽다 그러길래.
소름 돋았어요. 정크래?
정크랫이요? 아, 정크랫
쟤 무서워.
귀엽지 않나?
무서워.
아니, 제가 성, 생긴 건 저래도 웃긴 애예요. 되게 착한 애예요.
아, 그래요? 착해요?
어, 이건 내가 너무 가까이 갔다.
아시죠? 그지?
정크래.
잡았어요.
나.
이제 저거 피하셔야 돼요, 저거는.
어머?
아이고.
와, 얘들 몇 명이야?
와, 진짜 무섭게 난다, 피가.
네.
어? 어디 가세요?
<laughs>
<laughs> 왜 앞으로 가?
난 죽대.
안 되겠다.
음.
어, 리본님 좀만 버텨요. 아이고.
아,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녕? 얘들 안녕?
괴롭히지 마. 어머, 어머, 어머. 오야.
야, 이 안에 가다 놨어요. 안에 가다 놨어.
주인공이 늙어서 온 거야?
뒤에 정커퀸이 있어요. 정커퀸도 딸핀데, 어, 잡았어요.
이거 가다 놔갖고 못 나갔으니까 할만했을 거야, 이거.
어머머.
아이고. 안 돼, 키리코 지켜.
어머머머머머머. 어머머.
안 돼, 키리코 지켜.
어머머.
아이고. 도망가. 갈까요? 갑시다. 방향.
야, 궁 써놨어. 리퍼 궁, 와.
아케이드 한번 해볼까요?
사람들이 갈려나가긴 해.
발소리가 들렸다 말다 들렸다 말다 하네. 어디 있을까?
우리 추가 어디 있을까?
어디 계시지? 어, 뭐야, 소리가 났네. 아, 여기 계시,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저기 계시는구나. 메이 소리가 난다. 어, 메이, 메이가 맞구나. 뭐 하고 있는 거지, 우리?
와.
감내하는 이들은 패배에 좌절하지 않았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사이에 운동 에너지가 오갔어.
<laughs> 아, 이거 같이 죽네.
이거지. <laughs> 이거지.
아,
아, 잡았다.
아, 잡혔다.
아, 아,
고통받았나.
아, 아, 다행이다. 아,
여기는 똑같은 영웅도 환영.
츄리 그만 괴롭혀.
누가 츄리 괴롭혀?
어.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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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는 나도 영웅.
누가 츄리님 괴롭혔어?
어, 어, 어? 이 사람들 보소?
누가 누가 츄리 괴롭혀?
어? 이 사람들 보소? 방금 웃으면서 츄리 어딨지?
모든 군인에게 사명이 필요한 법이다.
이랬던 게 누구야? <laughs>
아이.
어이씨, 저 내가 뭘 본 거지, 방금?
왜요?
막, 막, 호그가 막 날아다니는데 보니까. 어, 진짜네?
한 번 더.
불화 속에서
와, 이게 뭐지?
우리의 마음이 일
어, 뭐야, 얘. 뒤에 있어요. 한번, 한번, 한번 앞에 막 나가보실래요?
아우, 힘들어.
어이구, 빼, 빼, 빼시죠, 이러면? <laughs>
<laughs>
알아라.
어, 그렇구나.
아, 이거 로드호그 너무 세다.
와, 로드호그, <laughs> 로드호그 다섯 마리는 좀 <laughs> 광기인데, 저건?
무서워요. 아니, 너무 무서워요. 아우, 무서워라.
홀로세요.
우와, 저 친구는 뭐지? 저 머리 묶은 친구?
머리 묶은 친구가 둘 아닌가요?
<laughs> 아, 셋이네?
아, 셋이구나.
그 가운데.
가운데 느끼하게 생긴.
걔가 그 막 욕 날리던 걔입니다.
음.
얼음이 더 쉬울 수도 있어요.
되게 세련된 야구 좋아하는 스님이다.
오, 사,
폭력 스님입니다.
<laughs> 폭력, 비폭력 스님도 아니고.
비폭력이 이제 영어로 비폭력이에요.
미치겠다.
폭력이 되어라.
진짜 미치겠다. 잘못된 가르침을. 아, 지구 끝내면 섭섭한데. 네.
어라라. 어디서 어디 갔지? 어, 잠깐만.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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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아니, 뭐 하나 죽이면 하나 태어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누가 밀고 있... 솜브라가 밀고 있는데요? 도망가자, 도망가자. 어디로 도망갔어? 에?
어이구. 어이구, 저기 빡세다.
이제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반피야, 반피. 나도 반피. 앞 좀 빨리 좀 밀어.
아, 너무, 뭔가 끼는 거 좋아하나 봐.
빨리 좀. 어?
얘 하는 짓거리 보니까 사실 끼는 거 안 좋아하나 봐.
느려. 왜 이렇게 느려?
아, 얼었는데.
으아, 으악, 이게 안 되네.
아, 나 비벼, 비벼야 돼. 아, 까비.
아이고.
아쉽다.
끝, 끝.
해산, 해산.
망조! 끝! 뿅! 빠이!